맛있어? 이제 올라가. 털 좀 깎자. 이 새끼가 아빠인데 무슨. 가만있어. 털 좀 깎게. 야, 뭐, 맨 으르렁만 대. 아빠 뭐라고 하면. 응? 오늘 비 오니까 너 털 깎는 거야, 털. 야, 으름대지 마. 벌써 으름대고 있어, 지금. 무섭다, 야, 으름대면. 어휴, 내 겁이 많어, 요즘. <laughs> 응? 맛있어. 눈곱부터 좀. 너 세수도 아니냐, 어떻게, 얘가. 고개 들지 마. 가만히 있어, 가만히. 야, 이따 까자 또 줄게. 응, 줘봐, 이거. 말 잘 들으면 까자 또 준다. 말 안 들으면 안 줘. 근데 어디부터 깎냐? 어? 다 깎아야 되는데. 큰일 났다. 어? 어디야? 다 깎아야 되는데. 어디부터 깎을까? 잠깐. 이씨, 으릉대지 마. 역시 돌아앉아. 가만히 있어, 가만히. 머리 바꿔. 혼나? 이 새끼 으릉대고 있어. 어디, 가만히 있어. 나야, 나, 나. 어떡할 거야, 이거. 다 깎아야지. 털은 워낙 많아갖고. 근데 겨울도 지났으니까 깎아야지. 가만있어. 혼나? 알았지? 아이고, 뭔 털이 이렇게 많냐. 부럽다, 야. 응? 으릉대지 마, 이 무서운 게. 아이고, 털이 아주 워낙 빡빡해갖고 가위가 들어가지도 않아.
야, 까자 또 줄게. 알았지? 말 잘 들으면. 응? 아이고, 야. 아프다. 손이 아프다. 어떻게 보면 이렇게 털이 많어, 누구야? 야, 까자 조금만 줄게. 가만있어, 가만있어. 어. 가만있어, 이제. 야! 으릉대지 마, 이씨. 야, 들어, 들어. 힘들게. 어허! 하나, 으릉대지 마. 들어봐. 들어야 깎지. 으릉대지 말고, 으릉대지 말고. 왜 이렇게 으릉대? 이쁘게 해준다는데. 어? 여기다. 눈물까지 흘리네, 너. 눈물까지 흘렸네? 이리 와, 봐. 눈물 닦아줄게, 일로 와. 에헤! 눈물 닦아줄게. 아이고, 이뻐라. 야, 한 번 줄까? 응? 일로 와. 야, 어디가? 일로 와. 왜 또 잡힐까봐, 이 자식이. 약 빠져갖고. 앉아. 응, 먹어. 옳지. 응. 옳지. 여기. 응, 잘 먹네, 루루. 여기, 어디 가려고 그래. 응. 옳지. 손. 손. 손 달라니까 으릉대, 손. 야, 손 줘가며 으릉대냐? 왜 그래? 왜 못됐어? 어? 저 이게. 어허! 일로와. 어허, 혼난다! 아! 아, 얘, 이거, 큰일 나겠다, 진짜. 너 안 죽었다? 누굴 몰라 그랬어, 지금? 어? 누굴 몰라 그랬어, 지금? 어? 어? 너 이거 어떡할 뻔했어? 어떡하려고 그랬어? 어? 야!
어딜 물라고 그래? 너 지금 여기 이빨 자국 났어, 조금? 어? 어떡할 거야, 너? 안 되겠다, 너. 진짜 혼나야 되겠다, 너. 묶어놓을까? 어? 묶어놔? 이 자식이 이게, 너 묶어가, 목줄해 갖고 평생 살고 싶어? 어? 이게 행복한 줄 모르고 어디. 아이고, 됐다, 됐다. 아, 이거 힘들다, 힘들어, 야. 아, 왜 또 계속 우르렁대, 이 새끼. 왜 그래요, 무섭게. 야, 됐어. 안 깎아, 안 깎아, 안 깎아. 아이고, 우리 누루 털 깎았슈, 털. 입마개, 결국은 입마개 씌워놓고 깎았네요, 입마개. 아이고, 이게 하도 으르렁대고, 살짝 물어갖고, 좀 부르터시오. 그래갖고, 천상 입마개 하고서 털 깎았네요, 오늘. 아, 비도 구질구질 와서, 완전 날구지 했슈, 우리 누루. 풀어줄게. 이렇게. 이거 뭐 아직도 으르렁대요. 예. 무서워서 어떻게 산대야, 누루랑? 놔. 어메, 어메. 참나. 누루 무서워서 못 살겠슈. 야, 이렇게 봐. 어디. 완전 저거 같네. 양, 양. <laughs> 아이고, 털 깎았다고 그래도, 까자 달라고 까자 찾고 있네. 일로 와. 응. 어디, 누루 보자. 이렇게. 아, 더 배 있는데 더 바짝 깎았어야 되는데. 아이고, 손 아파갖고, 쪽가위로 계속 깎으니까 손 아파갖고, 조금 깎았더니 배가 너무 살쪄 보이는데요, 등허리가. 그지? 누루야, 몸매가 좀 안 나온다. 에? <laughs> 어쨌든 오늘 누루 깨끗이 털 깎았습니다. 이제 날도 웬만큼 풀려갖고 괜찮을 것 같아갖고 깎았슈. 누루야 인사. 감사합니다.